안녕하십니까, 가인입니다. 아, 밥 먹고 있는데 우리 댕댕이가 고기 줬더니 계속 옆에서 안 가고 있어요. <laughs> 한번 보세요. 댕댕아, 너 형이 고기 줬잖아. 어? 얘 내 옆에서 안 갑니다. 계속 고기 주니까 요렇게 양옆에서 호, 호위무사처럼 어, 기다리고 있어요. 아, 이제 가네. 댕댕이 저러다가 또 옵니다. <laughs> 옆에 앉아갖고 나를 계속 쳐다봐. 아, 얘 밥 먹는데 되게 부담스럽게. 그 고기 줍니다. 그래서 한 이틀 됐어요. 그 저 댕댕이랑 같이 밥 먹은 게. 음. 예, 그렇습니다. 저기 또 오죠? <coughs> 자세 잡어, 댕댕아. 그 애처로운 눈빛으로 쳐다봅니다. 예. 형이 먹고 있잖아. 예, 요렇게 놉니다. 댕댕이랑. 너 형 볼 때 너무 애처로운 눈으로 보지 마. <laughs> 형이 마음이 약해져. 예, 지금까지 라오스에서 가안이었습니다. 다음에 봐요. 안녕.